让我爱爱爱爱上这夜晚，看着我融化花点这夜晚，战士加上起来一杯牛奶 rock and roll， 킹콩 大个个像个石头一样，当我唱首歌，跳到里 bro，叮咚到我的电脑，冰茶和乒乓球，好事情越来越富，再让你到不被熊猫，蓝翔天天努力，Yes peace peach lake like money。 Disco 找着呢，准备好了，可以做了，我是英雄，你知道我会放光。你让我爱爱爱爱上这夜晚，看着我融化花点这夜晚，在城市中闪耀充满活力和风感受，飞融化花点这夜晚，我。 써써써 썸이에요. 썸이가 어제 밤에 거북이를 사왔어요. 그래서 지금 거북이 키우고 있어요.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찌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왜 밥을 안 먹니? 밥을 놓고서. 계속 밥을 안 먹고 있어요. 일단 프랑스 수족관이라고 원두막에서 쭉 가가지고 가는 수족관이 하나 있어요. 거기서 거북이를 입양했고요. 먹기 좀 불편한가? 봐봐요. 그래서 먹이만 보고 돌아선다니까요. 제가 지금 키우고 있고요. 이 큰 수조의 거북이랑, 거북이는 여기서 생활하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타서 올라가는 곳도 만들어 주었어요. 먹이도 봐주세요. 먹을 수 있어요. 거북이 밥이에요. 제가 넣어줬더니 저렇게. 얘 이름은 예쁘기고요. 남자인 것 같아요. 제 예상에는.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뭔가가 불편한지. 그럼 안녕. 예쁘기도 안녕. 안녕.